이 기명 종재격은 에, 종재도 이게 이 종재격 이렇게 하면은 원래 에, 신취 팔법, 신취 팔법에서 이 첫째 종상 이가지고 종상 하면은 종강 하면은 전부 다 인수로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종왕 하면은 뭐야? 이 비견, 비겁으로 되어 있는 거. 그러면 종재, 이건 뭐야? 재로 되어 있는 것이 종재라. 이제 이 신취 팔법에 나와 있는 종재를 얘기를 하는 건데, 이 기명, 종재 하면은 이게 제일 처음에 이제 마지막에 재로 가는 것이 됐을 격으로 이루어졌을 때 그냥 종재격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 기명종재라는 것은 처음부터 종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종. 재로. 재로 종으로 해버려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팔자가 원래 재하고 가깝다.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이것은 어, 타고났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타고났다. 원래 종재의 적성이 뭐예요?
저기
돈 다루는 건 전부 다 종재예요.
그렇죠.
뭐 은행원이 됐든 은행 관리하는 인원이 됐든, 그러니까 세무사, 회계사, 경리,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보는 건 경리야. 그 죄다 은행원, 근데 여기서 한 칸 뭐, 뭐 재정공무원, 세무공무원,
관까지 있으면 예.
어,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이제 공무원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사실은 이것들도 전부 다 직업이 이제 원래는 공무원이나 마찬가지다. 이런 사람이 여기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재무 담당이니까 그냥 사장도 되고 돈하고는 관계 있는 거야. 생각이,
돈 버는 궁리를
그렇지. 생각이 돈 버는 궁리만 하는 거야.
돈을 다뤘구나.
예. 그게 타고났다는 거야. 우리 같은 사람은 돈을 잘 운용을 못해가지고 항상 힘들어하는데, 이런 사람들은 그것만 다루고 있으니까 더 머리 아픈 사람이지. 근데 여기 소얘기는 삼백팔십오 페이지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기명 종재격의 구성표. <clears throat> 갑을일생은 무기토, 병정일생은 경신금, 무기일생은 임계수, 경신일생은 갑을목, 임계일생은 병정화. 이게 간, 그 지지 간들을 얘기하고, 지지 밑에는 뭐예요? 진술총미. 병정일생은 사유축. 요건은 뭐예요? 묵은, 재왕. 그러니까 요 말은 뭐냐? 천간이 갑을이라고, 갑을이라고 밑에가 뭐예요?
뿌리가 없어야 된다.
이것이 뿌리가 없고 이게 전부 다 제로만 이, 이를 이해해 줘야 돼요. 뿌리가 묵은,
묵은 재왕.
묵은 여기는 완전 재. 당연히 그냥 종재지. 생각해볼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딱 보기에 편해. <laughs> 답이 딱 나와 있어요. 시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결. 시결도 간단해요.
일주에 비견겁 또는 인수, 방조가 없어 무근한 사주에 재가 이중, 삼중으로 있을 때 인수가 왕하여 신궁이 왕하게 됨을 만나면 반드시 가업이 흥하게 되는 것이나, 만약 재가 인수를 파하여 재인 상쟁 될 때는 그만 평생 작사가 모두 이에 꽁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그런데 이 기명종재 시결은 연애자평에 꼭 두 글자밖에 기정, 기재되지 않고 또는 글귀의 내용이 기명종재 시결이라기보다는 차라리 재다 용인격에 행재운하여 총시공하는데 적합한 시결이라고 보아 마땅한 것이다. 아래 줄을 갈아 고가에 기재되어 있는 시결 두 그루를 이곳에 기재하여 참고에 바친다. 뭐라고 했느냐? 일간 무기가 만반재면 기명상종시복태. 자, 일간에 기가 없으면 무기, 사주가 천간으로 재가 투출되고 지지가 재로 국을 이루고 재의 기만이 꽉 차 있을 때는 그때는 자신 일주지 주견을, 자기 일간이 뿌리도 없어요. 재만 꽉 차 있어. 그러면은 자기를 그냥 포기하고 그냥 재로 따라가 버려요. 요것이 그 말이에요. 그래서 종재격의 희귀는 뭐야? 다 아까 얘기한 것 같이 뿌리가 없고 재만 있을 때 이렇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 아예 구분하기가 엄청 편해요. 왜? 뿌리가 없고 재만 있으니까. 얼마나 보면 딱 알아버리니까. 자, 그러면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자, 뭐 다섯 개인데 그냥 해보겠습니다. 자, 요건 뭐예요? 이게 정화인데, 이거 전부 다 정화가 유월달에 나왔어. 그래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금생수 이렇게 시켜. 자, 여기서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경, 기.
여기는 뭐예요? 이 완전히 종재로 됐는데 여기서 살아나려고 이렇게 딱 운이 이렇게 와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 운이 에, 여기서 평가는 뭐냐? 이 운이 와도 운세는 좋게 평가를 했어요. 왜 그러냐면 별 볼 일 없다. 왜? 원래 뿌리가 없으니까 아무 영향이 없다. 근데 운이 여기서는 사유금구, 여기서는 진유금구 이렇게 왔기 때문에 여기는 좋다고 나는 생각해. 그렇지만 요것들은 아무래도 이놈을 살리려고 하니까 이게 요놈하고 요놈하고 충을 하면 이게 묘유충 하는데 이게 목이 살아가지고 묘유충 하는데 좋을 리가 없죠. 그래서 결국은 기명종재라고 해도 운세가 거꾸로 오면은 여기서는 뭐 그렇게 나쁘게 평가는 안 했지만 내가 봤을 적에는 좋은 것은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어, 가급적이면 운이 좋게 들어오면 좋은데 이렇게 들어오면은 도로 살아나니까 해봤자 안 들지만 <laughs> 안 들지만 그래도 영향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에는 요 병화가 여기다가 저기 소위 얘기는 이렇게 양이 있다는 거예요. 양이. 근데 단 두 개가 뿌리가 없어. 뿌리가 없다고 해도 여기가 있어. 여기다 놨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신유술이라는 얘기죠. 신유술. 그래서 화생토, 토생금이라는 거예요. 금이 딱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종재인데 문제는 이게 운이 어떻게 흘러가느냐. 병, 병경. 자, 예, 신, 미, 오, 사, 진, 묘, 인, 축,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요 운에 화가 살아나려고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이놈은 사유 합이 되고 이놈은 진유 합이 돼가지고 요거 운세는 여기는 좋다고 보지만은 여기 것들은 좋을 리가 없다. 왜? 이놈이 여기다가 살아나려고 하니까. 아무리 종재가 돼 있어도 이렇게 운이 깎으려고 오면은 어, 조금 흔들리는 건 사실이다. 이렇게. 예. 내가 경험한 바에는 그렇다는 거예요. 책에는 뭐 좋게 평가를 해놨는데 나는 그렇게 인정을 한다. 다음에 요거, 요건데 요거는 전부 다 여기가 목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을이 딱 채워 올라왔어요. 그러면 이름이 해서 뿌리가 없고 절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이것도 당연히 종재지. 종재. 기명종재. 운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무. 이게 전부 다 좋았고, 목이니까, 여기도. 여기도 뭐, 금이지만 수가 딱 올라왔기 때문에 그냥 수생목으로 해가지고 괜찮다. 이렇게. 요건 뭐예요? 금인데 전부 다 목이에요. 예, 전부 다 금생수 수생목을 했는데 이게 사실 이것도 전부 다 뿌리가 없기 때문에 아무 필요가 없고, 요놈이 이놈을 봤을 때 그냥 종재. 그러면 요, 요, 뭐예요? 신계, 갑을, 병정, 인묘, 진, 사오, 미, 신유. 이제 요 사주에서는 왜 요것이 좋으냐면은 요놈이 이 병화가 있기 때문에 이놈이 화극금을 해줘버려. 그러면 원래 완전히 일간까지 없애버리니까 제대로 운세가 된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운세가 좋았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러면 여기 오면은 어쩌? 안 좋은 거지. 도를 살아나려고 하니까.
다음 요거. 요거는 뭐예요? 수생목, 목생화. 결국 인호 화국을 해가지고 화가 떠버렸어. 그러니까 결국은 이놈이 있는데 이놈이 금생수 해주냐? 절대 아니죠. 어째서 그러느냐? 이제 물론 뿌리가 여기 있긴 있어. 그러지만은 이놈이 금을 뿌리가 될 수가 없어. 왜 그러냐면 여기가 전체 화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여기로 봐가지고 이거 화는 뭐예요? 재요. 그러니까 종재. 이놈이 뿌리가 있을 것 같지만 뿌리가 되질 않는다. 여기서 절이 되어버리고 전부 화로 변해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경신, 임계, 가, 물, 병, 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여기가 전부 다 그냥 수생목, 목생, 화로 가버리니까 운세는 그냥 저절로 제격이 돼버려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이제 일, 삼, 사, 오 권을 망라한 육 권이 들어갑니다. 육 권이 들어가면은 그 <clears throat> 백열, 백십이 문답집이라고, 백십이. 백십이 문답집이라고 해가지고 되어 있는데, 이제 백열두 가지가 전부 다 제목이 있어요. 제목. 이제 제일 먼저가 이제 군겁쟁계인데, 이렇게. 걱정은 이것저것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제목이 하나씩 백열두 개가 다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군겁쟁계는 이게 때군자, 그 비견겁자, 그러니까 비견겁이 몰려 있어가지고 재를 서로 쟁취하려고 하는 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제목만 들어도 사주 구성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가 하는 것으로부터 이 용어를 앞으로 이제 사주 용어가 이전에도 다 나왔지만은 이제 중점을 안 뒀지만은 이때부터는 이제 사주 용어에 대해서 중점을 두고 이것을 백열두 개를 전부 다 알아야 된다 이거야. 그래야 아, 지금까지 배운 것이 전부 다 머릿속에 들어가고, 아, 군겁쟁계격이 어떤 식으로 사주가 구성이 됐다.
이런 걸 알으면 이제 앞으로 사주를 파악하는데 상당히 유리해요. 그리고 백열두 가지 용어를 알다 보면은 앞으로 이제 어떤 사람이 무슨 말을 하면은 벌써 귀에 익숙해지고 사주를 파악하는데 상당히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육 권부터는 좀, 어, 더 재미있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